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테짱입니다. 저도 세차용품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세차용품 많죠? 이것도 구입했어요. 이거 보이시죠? 유리 아빠야, 이거 보이지? 구입했다. 하여튼 이거 많은 것들 보시면은 뭐 다티크로닉 서드 서드시티 그러시 어디다 뿌리는 거야 이거? 카샴푸 패스. 아, 이건 뭐야? 뭐야 이게? 패스. 블랙 아머. 뭐야? 광내는 거야? 타이어 광내는 거야. 패스. 이거 타이어 닦는 거. 안 빼봐도 하죠? 귀찮아. 손이 없어. 손이 부족해요. 페인트 클렌저 패스. 이건 뭐야? Water wax. 왁스를 칠해야 되나? 이건 뭐야? 가죽 보호제 패스. 내 가죽은 깨끗하니까. 광내는 거 이거 알죠? 카나오든가 카바오든가. 뭐지 이게? 이거예요. 기름기 너무 많네. 개기름 작살나요. 개기름. 아, 힘들어. 팔 아파서 못하겠다. 엔진은 필요 없어. 우리는 전기차니까 엔진은 필요 없죠. 이건 뭐야? 버그. 버그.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스노우 폼. 이거 한번 해놨는데 나중에. 유리막 워터 왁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사용 방법. 뭐야, 씨. 피부와 눈에 붙었을 때 찬물에 15분간 씻고 의사와 처방을 받으세요? 야, 눈 실명하겠다, 이씨. 어디 갔지 그거? 아, 이건가? 이거다, 이거. 바로 이거예요. 초발수 코팅. 물을 뿌리고. 자, 그러면 오늘 또 3분 33분 30초의 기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데 좀 더러운데 이걸 어떻게 닦지?
교통 정보를 반영하여 최대한 경로로 안내합니다.
물을 떠와가지고 이거를 물을 떠와가지고 해야 되나? 스폰지로 몰래 닦을까요? 물 떠와가지고. 어때요? 제 생각이? 천재죠? 스폰지가 없다? 아, 텀블러. 텀블러 다 누가 갖고 와, 텀블러. 스폰지가 있었는데? 스폰지 버렸나? 이건 뭐야? 물티슈. 물티슈에 차가 왜 있지? 수상한데? 아이씨. 아우, 이건 뭐야? 아, 뭐야?
네, 이 제품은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이걸 닦을까? 이걸로 물을 떠가지고 닦을까요? 아니야, 그냥 물을 뿌리고 이제 결정했습니다. 내 목걸이 어디 갔지? 없어졌어? 여기 있다. 아닌데? 어이씨, 내 목걸이 어디 갔지? 카드? 내 카드 어디 갔어? 이 쓰레기장. 카드 분명히 내가, 잠깐만요. 내 카드 분명히 내가 꺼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요. 자, 아산 엔터 카워시. 이거를 잽싸게 찍고, 그죠? 잽싸게 찍고 물을 뿌린 다음에, 저거를 뿌린 다음에 씻어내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왜 안 돼? 아씨, 카드가 두 장이니까 안 되나 보네. 세워야 돼, 카드를. 카드를 세워. 자, 됐다. 8,000원밖에 없어요. 자, 고압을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 차가, 씨발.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씨, 뭐야. 아, 뭐야, 이거 진짜. 네, 수영하고 있습니다. 오! 오, 깨끗한 거. 뭐, 지난번에 세차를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할 것도 없는데요, 뭐. 이야, 이게 비드야? 비드 봐라. 깨끗 정문. 아, 팔에 힘이 없어요. 아, 힘이 없어. 힘이 떨어지고 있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야 돼. 아, 떼꾸 정물. 아, 뭐야, 이건. 떼꾸 정물. 아, 발로 닦어. 발로 닦어. 아, 시간이 없어. 발로 해, 발로. 아, 발로 해. 네, 제 차를 해치는 거 아닙니다. 아, 팔에 힘이 없어요. 아. 그래서요? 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씨.
아, 시간 또 나겠다 돈. 아이씨. 이거 뿌리고 하부하자. 하부. 시간 남았어. 하부라도 하자. 씨. 하부라도 해야지. 돈 아깝잖아. 빨리 올라와. 물좀 싸. 시간 카운트다운 끝났네요. 자, 그러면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뿌리고, 아, 참. 이거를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발수 코팅제. 유리 뿌려도 되나? 몰라. 씨. 내 차는 언제나 마루타니까. 타이어는 뿌리면 안 좋겠죠? 이걸 뿌리면은 발수 코팅이 된답니다. 이걸 뿌리고 위에 천장이 중요하지. 물이 흘러. 와, 비드 봐, 쩔어. 야, 보로야, 보고 있냐? 어? 내 거 봐. 끝났어. 세차 한 번에 다 배웠다니까 유리 아빠한테. 야, 이 뭐야 이건. 내려가. 미쳤니? 깜짝 놀랐습니다. 차가 뜯긴 줄 알았어요. 아씨. 설명 한번 읽어볼게요. 뿌리고 씻어주면 코팅 완성. 높은 내구성 발수 코팅. 뭐야, 언제 뿌리하는 거야? 아, 손목이 안 돌아가. 아, 이렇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난독증 있나봐요. 물을 충분히 뿌려줬어. 그래, 한 패널씩 뿌리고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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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래. 즉시 즉시. 야, 씨, 또 내야 돼. 씨. 아, 빨리 하기요. 그럼 아까 그냥 뿌리면서 할걸. 아, 잘못했네. 씨. 와, 비비비. 자, 또 해야 돼. 충전. 그냥 나가서 그냥 비 맞으면 안 되나? 뭐 시간, 아우, 돈 아까워 죽겠네요. 3분 30초에 끝내야 되는데. 아, 카드 또 어디 갔냐? 씨. 여기 있다. 이번엔 뭘로 공략할까요? 정지, 고압, 거품 왁스, 폼. 왁스? 왁스라면 더 좋겠죠? 자, 카드를 세우겠습니다. 서! 아우, 서. 저는 촬영 됐어요. 어? 하나로는 안 되나요? 안 되네, 씨. 더러운 것들. 어이씨. 뭐야. 두 번. 빨리 떼야 돼요. 두 개. 이것도 안 돼요? 이야, 이 새끼들. 기본 2,000원인 게 똑같. 이것도 안 돼요? 아씨, 아무것도 안 되네. 한 번 더. 됐다. 자, 당황하지 말고요. 시작 누르면 되는 겁니다. 이거 누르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지금 왁스. 시원하니까 그냥 고압으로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시원하라 그랬는데, 씨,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거품이 나. 우와. 세차 1등. 이제 광택을 내고 어떤 모습으로.
아, 남바가 보시면요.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피스 박았어요. 남바가 떨어졌어. 와이프가 남바가 떨어졌다고 차에 싣고 왔어요. 분량이 많더라고요. 번호판 가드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남바 잊어먹습니다. 번호판. 관광미러. 와, 이렇게 뿌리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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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으라고요. 왼손으로 스폰지를 잡고 오른손으로 흔들어야 돼요. 엄청 빠르게. 끝났어요. 그러면 충분히, 우와, 발스코팅 짱인데요? 우와, 우와, 우와. 자, 그럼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우산 해볼까요? 우산? 우리 우산? 시간 남았으니까 시간이 좀 남았어요. 1분 30초. 우산 해볼까? 우산? 우리의 우산 해보자. 시간이 없어. 빨리 나와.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우산. 이게 우산. 나 이런 게 하고 싶었어. 50초 남았어. 우리 우산. 자, 우리 우산. 야, 어디가, 씨. 야, 어디가. 우리 우산. 씨. 야. 우리 우산 어디 갔어? 아, 손이 없어요. 손이 부족해. 저리 가, 씨. 자, 우리 테슬라 우산. 자, 우리 테슬라 우산. 가요. 우와, 어때요? 와, 끄떡없죠? 이 튼튼함. 이 활대의 튼튼함 보세요. 이 테슬라 우산. 아, 어때요? 방수도 안 했는데, 우와, 죽이죠? 마지막 우산샷. 우와! 미친놈이라고 할 거야, 아마. 으아! 맛있게요? 끝났네요. 와, 전쟁 치른 것 같아요. 네. 아, 자, 원상 복귀하고. 아, 씨. 어우, 씨. 내 거 챙기고. 누가 훔쳐가면 안 되니까. 아우, 전쟁, 전쟁. 몰라, 그냥 넣어. 일단, 우산 어떡하냐, 씨. 우산, 저희 우산입니다. 아, 발스코팅 짱인데? 오우, 씨. 오, 짱짱하죠? 우산이 왜 이러는 거야? 네, 우리 우산. 아, 내 배야.
아씨, 나 올려 그냥. 일단 올리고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죽 빼. 어우, 죽 빼네, 씨. 오, 죽 멈추네요 이게. 방금 껴가지고 죽 받은 거 보이셨죠? 내려가, 씨. 아, 죽을 뻔했네요. 아, 청바지. 아, 씨, 청바지 입고 왔는데 오늘. 씨. 물 묻었어, 씨. 아, 씨, 청바지. 이거 물 드는 거 아니야? 바지 벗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하죠? 상당히 불안한데요. <laughs> 제가 안 묻는다 그랬는데 회원들한테. 아, 청바지를 오늘 갑자기 바지가 없어가지고 청바지 입었는데 어떡하죠? 청바지 되게 진한 청바지인데 다리가 짧아요. 아씨, 아씨. 양말은 나이키. 아씨, 몰라 그냥 다 씨, 물들면 씨. 아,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씨, 깜짝 놀랐어. 올라가서, 아, 저 올라가야겠다. 재순아, 유튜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너가 조회수가 왜 안 나오는지 아니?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자막이? 나는 자막을 편집할 필요가 없어. 그냥 올리면 돼. 왜? 한국인이니까. 난 한국말을 잘하니까. 단지 좀 빠를 뿐이다, 형은. 0.7배속으로 늘려봐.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 ambient 필수죠, 이거. 예? 여자친구랑 탈 때 뭐 작업 100%죠, 뭐. 자기야, 하늘을 봐. 이야, 하늘. 이야, 룸미러 보세요. 룸미러 어때요, 화질? 쩔죠? 이게 제가 공구한 룸미러입니다. 왜 이걸 안 사냐고요, 이 룸미러. 위, 아래, 위, 아래, 반대로. 위, 아니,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거 되고요. 여기 보면은, 앞에 화면. 이야, 앞에 화면. 이거 누르면 같이 나오고. 랜디 거는 H2, 전 H3라니까? 알려줘도 사람들이 의심이 많아. 테슬라 타는 사람들은 의심도 많고 자기만의 뭔가가 있어. 변화를 싫어해. 남 말을 안 들으려 그래. 진짜 좋은 것만 하는데 안 해. 할 것처럼 하면서 안 해. 활대링크 왜 안 해? 해보라니까 활대링크. 자, 오늘 또 행복한 모습이다. 남편과 여자, 아내와 남편. 우리 와이프는 자고 있죠, 애기랑. 화질 보세요. 이거 화질 진짜 쩐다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 원래 안 그랬는데. 룸밀러입니다, 룸밀러. 자자자자. 근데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다. 슈퍼카가 올지 모르니까. 아, 슈퍼카가 와서 꼭 방방거리니까 잠시만요. 앞에 벽 옆에 바짝 붙일게요. 아, 이쪽으로. 왜 이러는 거야 이거? <laughs> 아유, 왜 이러는 거야?
선 보이시죠? 자, 주차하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화면 좋고. 왜 이러는 거야? 미쳤나 보네요. 핸드폰이 못 찾아요, 위치를. 세워놓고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제 누나 유튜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왜 핸드폰이 거꾸로 갔니? 야, 돌아와. 그죠? 자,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나가서 우리 필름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필름을 보실게요. 다시 세차카드 옮길게요. 왜냐면은 아저씨가 왜 있냐? 세차카드 만들어서 할까? 여기에다가 우리 테슬라 로고 박아가지고 만들까요? 이거? 가죽인가? 하나 얻었는데. 이걸 놔야 돼. 잊어먹으면 안 돼. 누구 훔쳐간단 말이야. 자, 내려서 그러면 필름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트 보여드릴게요. 시트. 시트. 청바지 안 묻었죠? 물 묻었는데 안 묻었어. 와, 씨. 확실히 좋은 라파 가죽은 틀려요. 뭐 물티를 닦을 것도 없어. 자, 핸들 요크 휠. 자, 우리의 엠블럼. 엠블럼이 아니고 텀블러. 뭐 필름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 다시 보시는 거 보이네. 필름 보세요. 시인성 어때요? 안 되네. 자, 필름 보겠습니다. 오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자, 필름 Y 같은 경우에는 네, 2열과 뒷유리가 프라이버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냥 야, 어때요? 와, 자, 그래서 자, 제 투톤 wrapping 어때요? 데코레이션이라는데 뭐 데코레이션 장식이란 말인데 왜 투톤하고 무슨 상관이야? 어때요? 앞에 문 닫아볼까요? 좀 보이죠? 문을 닫으면 야, 불이 켜졌나? 이렇게 화나냐? 아, 불이 왜 켜진 거야? 안 꺼져요, 불? 불 제가 꺼야 돼요? 와, 꺼진다. 왜 불이 안 꺼지네? 불이 켜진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이 안 꺼져. 아, 어떻게 꺼야죠, 불? 불 어떻게 꺼야 돼? 왜 안 꺼지냐? 야, 씨, 손을 눌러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게 위에가 이상하네. 씨. 아, 어렵다. 문 소프트 클로징도 해야 돼 지금. 해야 되고요. 왜 엠블럼 보십시오 이거. 엠블럼 미쳤니? 정신 차려라.
아씨, 왜 불 안 꺼지는 거야, 여기가? 불 어떻게 끄는 거예요? 됐습니다. 불 껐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5%예요, 5%. 1열과 2열 5%를 하셨고요. 저한테 존댓말 쓰네요. <laughs> 예, 전면은 30%, 35%일까? 35%. 예, 35%. 35% 정도 되고요. 낮에 보면 잘 안 보여요. 반반사기 때문에. 위에 루프, 예, 위에 보시면, 예, 밖에 비 오는데 몰랐나 봐요. 예, 밖에 비 오고 있습니다. 저는 밖에 비 오는 걸 알면서 세차했어요. 그죠? 저는 비 오는 걸 알고 했는데 일기예보도 안 보나 봐. 아, 닦을게요. 이제 닦고 여기는 먹을 게 없어. 이렇게 마치겠습니다.